우울증이나 조울증에 걸린 것 같다. ADHD나 치매가 아닌지 목발을 짚고 진료실에 나타나시는 분도, 네가 놀 시간에 다른 애들은 뭔가를 하고 있다. 내가 지금 긴장을 놓거나 쉬면은 불행한 일이 벌어질 것이다. 대부분 번아웃 되신 분들이 정말 많이 찾아오는 것 같아요. 늘 불안해하고 긴장하고, 그러니까 실제로 일을 많이 하든 적게 하든 하루 종일 몸과 마음이 긴장된 상태에 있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이 이제 만성 피로에 빠지고 조금만 움직여도 몸이 너무 천근만근 무겁게 <laughs> 느껴지고 너무 피곤하다고 해서 밤에 잠을 잘 때 그러면 쓰러져서 푹 잘 수 있느냐 하면 그것도 아니고 계속 긴장 상태에 있기 때문에 잠도 굉장히 얕게 자고 충분히 자지도 못하고요. 이런 상태가 몇 개월씩 지속되다가 몸과 마음에 <laughs> 힘이 없어서 목발을 짚고 진료실에 나타나시는 분도 있었어요. 이분들이 결국 가정의학과나 이비인후과, 내과 이런 데를 여러 군데를 가서 여러 가지 신경과에 가서 MRI를 찍고 이런 거를 하다가 원인이 발견되지 않기 때문에 정신과로 많이 오시죠. 이게 이제 만성피로증후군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만성적인 스트레스 상태가 지속되면 이게 뇌의 구조와 기능에도 정말 명백한 영향을 미치거든요. 심각하게 기억력이나 주의력이 떨어져서 보통 ADHD나 치매가 아닌지 감정 조절 능력이나 충동 조절이 안 돼서 여러 가지 중독과 관련된 증상이 생기기도 하고 우울증이나 내가 좀 조울증에 걸린 것 같다 이렇게 찾아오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일단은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좀 완벽주의적인 성향을 가진 분들이 잘 못 쉬는 분들이 많은데요. 스스로에 대한 높은 기준을 가지고 자신이나 타인을 좀 혹독하게 비난하고 약간 가혹하게 <laughs> 다루는 사람들인 것 같아요. 이분들이 결과를 굉장히 중시하기 때문에 실제 어떤 결과에 도달하기까지 계속 불안해하면서 긴장을 놓지 못하는 분들이고요. 내가 지금 긴장을 놓거나 긴장을 놓아서 실수를 하게 되면 나중에 큰 일이 벌어질 수도 있다. 안 좋은 부정적인 일들이 벌어질 수 있다라고 약간 파국적인 상상을 하는 게 이제 이 완벽주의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내가 과거에 조금 마음을 놓고 쉬었더니 뭔가에 실패하거나 큰 실수가 있었다든지 그런 경험이 한번 딱 강하게 강렬한 감정과 함께 내 기억에 남으면 쉬면은 불행한 일이 벌어질 것이다. 쉬면 낙오될 것이다. 이 생각이 연합이 됩니다. 링크가 돼서 이제 조금 여유 시간이 나면 오히려 불안해지고 차라리 여유 시간이 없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까지 하게 되기도 합니다. 또 이런 분들이 쉴 때도 굉장히 잘 쉬어야 된다. 내가 2시간을 쉬었으면 성과가 남아야 된다라는 생각 때문에 쉽게 쉬지 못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쉬면 좀 죄책감을 느끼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이거는 이제 현대 사회의 그 양육 환경이나 사회적 분위기, 직장 내 분위기의 영향이 굉장히 큰데요. 뭐 놀면서 시간 낭비한다. 네가 놀 시간에 다른 애들은 뭔가를 하고 있다. 이런 말들을 자주 들으면서 자란 분들이 많아요. 직장에서도 일을 많이 하고 오래 하는 것이 미리미리 <laughs> 쉬지 않고 하고 그러는 것이 굉장히 유능하고 헌신적인 사람이라고 보는 조직 문화가 있을 때 휴식을 내가 해야겠다라고 생각이 떠오르면 퇴보하거나 낙오할 수 있다라는 생각도 자동적으로 연결돼서 떠오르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이런 분들은 소파에서 잠깐만 앉아 있어도 마음 한켠에서 나 지금 좀 게으른 거 아닐까? 이래도 될까? 라는 이제 죄책감이 올라오죠. 또 많은 분들이 이제 워커홀릭이라고 하죠. 이 정체성이 일로만 묶여 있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나는 무슨 무슨 일을 하는 사람이다. 나는 어떤 직장에서 무슨 일을 수행하는 사람이다라는 정체성을 강하게 갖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은 본인이 하고 있는 일을 중단하고 멈췄을 때 모호하게 나 자신도 좀 사라지는 듯한 느낌, 약간 공허하고 내가 좀 무가치하다는 그런 느낌을 받기도 해요. 그러면서 나의 자존감이 흔들리죠. 예를 들면 일을 열심히 하던 분이 퇴직을 하거나 휴직을 하게 되면 내가 어떤 가치가 있는 사람이지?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이런 상태로 있어도 될까? 할 일이 없고 여유 시간이 생기면 공허함이나 무가치함 때문에 남의 일이라도 <laughs> 거들어서 사서 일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거절을 잘 못하고 타인의 인정을 중요시하는 분들도 있어요. 지금은 좀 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하면서 가정 내 일들, 조직 내 일들에 대해서 본인이 과도하게 책임감을 느끼고 주변을 돌봐줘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은 자기를 돌보는 것보다 타인을 잘 돌보는 것들이 먼저인 분들이어서 쉬려고 하면 뭔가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인 것 같다고 스스로 느끼고, 타인을 도우면 그 사람도 좋고 나도 좋잖아 이러면서 잘 쉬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속에서 좀 해소되지 못한 핵심적인 갈등이나 부정적인 감정들이 많은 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가정 내에서 갈등이 있는데 일을 하지 않고 <laughs> 집에 가서 그 가족들과 마주하면 그 부정적인 감정이 다시 올라오고 내가 이걸 다뤄내야 되잖아요. 그런 것들이 너무 힘들어서 차라리 야근을 하고 뭐 주말에도 나가서 괜히 이제 특별히 아주 중한 일이 없는데도 책상에 <laughs> 앞에 앉아 있다거나 그러면서 이제 부정적인 감정을 조금 억누르고 본인에게 가치감을 느낄 수 있게 하는 일들에 몰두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쉬려고 하면 오히려 불안해지고 우울하거나 자기를 비난하는 목소리들이 올려오니까 바쁨으로 그 감정을 덮어버리는 전략을 사용하죠. 그래서 겉으로는 굉장히 에너지가 넘쳐 보여도 내면이 항상 불안하고 좀 쫓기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약간 적합하지 않은 <laughs> 휴식을 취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첫 번째로는 정말 가만히 누워있기도 어떤 분들에게는 굉장히 필요해요. 굉장히 과로하고 하루 종일 긴장된 상태에서 많은 일을 하시고 하는 분들은 가만히 누워서 완전히 이완하는 것이 필요하기도 한데, 내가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쉽게 멍해지거나 무기력해지고 잠이 많아지고 주의력이나 집중력이 떨어지면서 생각하는 속도나 행동이 느려지는 식으로 반응하시는 분들은 가만히 오래 누워있거나 너무 잠을 많이 자면 무기력함이 심해지고 오히려 두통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런 분들에게는 누워서 그냥 가만히 있는 것들이 좀 적합한 휴식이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스크롤링. 요새 이제 각종 숏폼들을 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끊임없이 스크롤을 하면서 짧게 짧게 어떤 동영상을 보거나 짧게 짧게 어떤 기사를 보거나 글을 읽거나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몸은 가만히 있다고 해도 끊임없이 뇌에 자극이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 뇌에는 계속 과부하가 걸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이런 짧은 자극을 주는 식의 휴식은 중독성이 있어서 결과적으로 내가 그거를 좀 조절할 수 없다는 좀 함정이 있어요. 그래서 보다 보면 한 10분만 봐야지 했는데 어느 순간 30분, 1시간 보고 있고, 그러면서 여러 가지 신체적인 <laughs> 눈이 아프다든지 어깨가 아프다든지 근육 통증으로도 이어지기도 하고요. 소비도 이제 클릭하고 결제할 때 내가 약간 성취감이나 내가 좀 우월감을 느끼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자극이 돼서 많은 분들이 좀 힘들거나 지칠 때 사용하는 휴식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여러 가지 물건을 구경하고 이제 결제를 <laughs> 하는 그런 것들. 근데 그것도 사실 결과적으로는 경제적으로 나중에 좀 부담이 되기도 하고, 약간의 이제 행동 조절이 어려운 중독적인 <laughs> 측면으로 넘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장기적으로 휴식 방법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전략인가에 대한 고민을 좀 해보셔야 됩니다. 또 이제 술을 마신다든지 우리 몸과 마음에 자극이 되는 이런 걸로 휴식이나 즐거움을 추구한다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것도 역시 적절히 내가 했을 때는 이완이 되는 느낌, 좀 즐거운 느낌, 풀어지는 느낌 때문에 도움이 되기도 하는데, 이런 휴식 방법들의 문제점은 이 중독성이 <laughs> 항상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 즉각적인 뇌 자극, 도파민 분비 이런 것들을 유발하는 행동들은 결국 내가 좀 조절할 수 없게 된다라는 그 위험이 항상 있거든요. 그래서 술도 한 잔, 두 잔 마시다가 이제 횟수가 증가하고 양이 증가하고 결과적으로 그게 장기적으로는 건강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되고, 그래서 조절 가능하고 장기적으로 나의 건강에 악영향을 주지 않는 방향의 휴식인가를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마음이 건강한 성인의 가장 큰 삶의 요소 중에 하나가 내가 너무 긴장하거나 불안할 때 나 스스로를 진정시키고 이완시킬 수 있는가. 내가 너무 무기력하고 지쳤을 때 나 스스로에게 기쁨이나 즐거움이나 활력과 에너지를 줄 수 있는가가 건강한 성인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거든요. 바로 그 활동이 휴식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가장 첫 번째 조건이 휴식을 하는 동안 나에게 분명한 긍정적인 감각이나 감정이 느껴지는 거예요. 쉴 때 뭐 하세요? 하면 게임을 했어요 라고 하는데, 그럼 게임을 할 때 굉장히 즐겁고 몰입이 되고 마음이 편안해지셨어요? 라고 물어보면 또 그건 아니라고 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그냥 다른 게 재밌는 게 없어서 그나마 익숙하게 할 수 있는 게임을 했다 뿐이지, 게임을 하면서 완전히 내가 몰입하면서 아주 편안해지고 마음이 이렇게 이완이 되고 게임이 끝나고 나서 회복되는 느낌이 들고 이런 건 아니거든요. 예를 들면 내가 <laughs> 평소에 좀 많이 긴장하고 지치고 산만한데 어떤 휴식 활동을 할 때만큼은 지끈지끈한 머리가 좀 가벼워지는지, 어깨나 목의 긴장이 풀어지고 내가 굉장히 평소에는 소리나 자극에 예민한데 휴식 활동을 할 때 자극에 예민한 게 줄어들면서 좀 편안해지거나 참고 견딜 만한 정도가 되는지, 생각이 좀 잘 돌아가는지, 휴식 활동을 하는 중간에 분명한 즐거움이나 만족감을 느꼈는지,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나에게 맞춤형 휴식을 설계하려면 지금 이 순간 나의 감정이나 몸에서 느껴지는 감각이 어떠한지를 잘 자각할 수 있어야 돼요. 내가 지금 너무 무기력하고 둔감한지, 여러 가지 일들을 깜빡깜빡 잊고 주의력이 굉장히 떨어져 있고 무뎌진 상태인지, 아니면 반대로 굉장히 긴장되어 있고 계속 심장이 빨리 뛰고 호흡이 짧아지고 몸이 근육이 긴장되어 있는 상태인지, 어디 아픈 곳은 없는지, 마음이 너무 정신없게 느껴지거나 얼어붙어 있는 건 아닌지, 초조하거나 예민한지, 이런 것들을 잘 자각할 수 있어야 돼요. 많은 분들이 자기가 지금 현재 어떤 상태인지를 물어보면 잘 모르겠다고 대답을 하시거든요. <laughs> 그래서 일단은 내 몸과 마음이 어떠한지를 자각하고 이제 가능하다면 언어로, 말이나 글로 표현해 볼 수 있으면 좋고요. 내가 만약에 현재 최근에 종일 긴장하고 몸과 마음에 과부하가 걸린 상태라면 휴식을 통해서 몸과 마음이 충분히 이완되고 굉장히 따뜻해지고 좀 채워지고 안정되는 느낌이 드는 활동을 하는 것이 휴식이라고 할 수 있고요.
너무 무기력해서 활동하기가 어렵고 멍하고 몸이 무겁게 느껴진다면 반대로 몸이 가벼워지고 활력이나 즐거움이 느껴지는 활동을 잘 하는 것이 좋은 휴식이 되겠죠. 그래서 너무 피곤해서 더 이상 일을 못해서 어쩔 수 없이 누워 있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쉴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이건 좀 수동적인 거잖아요. 반대로 내가 좀 능동적으로 나에게 필요한 감각이 무엇인지를 내가 한번 생각해보고 어떤 휴식 활동을 해야겠다라고 이제 그런 전제하에 활동을 한다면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죠. 내가 지금 너무 긴장해서 답답하고 근육통이 느껴지는구나. 가만히 누워 있어도 몸의 긴장이 잘 풀리지 않네. 또 마음이 좀 불안해서 여러 가지 부정적인 생각도 떠오르고 있구나. 그러니 좀 충분히 이완해보자. 부정적인 생각을 흘려보내고 몸의 근육을 충분히 이완시키고 마음도 조금 평안하게 해보자라는 마음으로 누워서 좀 능동적으로 예를 들면 따뜻한 해변을 상상하면서 긴장을 풀어보거나 반신욕을 해본다든지 나를 이완시키는 것을 도와줄 수 있는 음악, 향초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좀 적극적으로 나를 돌보는 마음으로 침대에 누워서 쉰다면 이게 훨씬 잘 쉬었다라고 할 수 있겠죠.
결국에는 같은 누워있는 활동을 하더라도 마음만 조금 바꿔먹으면 되는 거네요.
네. 그렇죠. 더 깊게 이완할 수 있고요. 내가 즐거움이나 좀 나에겐 활력이 필요해 해서 어떤 활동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을 때 좀 더 온전히 몰입할 수 있죠. 그러면 같은 시간, 같은 활동을 해도 훨씬 그 휴식의 효과가 더 크게 느껴지고 더 오래 지속이 되겠죠. 사실 5분이나 10분처럼 굉장히 짧은 시간을 쉬어도 이 마이크로 브레이크라고 해서 회복에 어느 정도 효과가 있다라고 많이 연구가 되어 있어요. 근데 10분 동안 우리가 사실 능동적으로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잖아요. 가장 기본적으로는 호흡하는 신체 감각에 주의를 기울이는 호흡 명상이 이 마음 챙김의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이거든요. 왜냐하면 호흡은 어떤 도구나 조건이나 환경이 필요하지 않고 우린 24시간 우리가 의식하건 의식하지 않건 항상 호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 어떤 순간이 와도 우리가 몇 초라도 호흡에 주의를 기울이면서 온전히 마음 챙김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도 진료를 한번 앉아서 할 때 서너 시간씩 하잖아요. 그러면 중간에 굉장히 긴장되고 지칠 때가 있는데 진료하는 중간중간에 1분 이내의 시간이라도 그 시간이 주어지면 잠깐 호흡에 주의를 기울이면서 몸과 마음을 좀 이완시키고 다음 이제 일을 하고 하는 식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10분 동안 긍정적인 감각에 집중하고 몰입하는 게 굉장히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뭘 해야 할지 모를 때 나에게 긍정적인 감정이나 느낌을 줄 수 있는 좋은 감각을 하나 찾아서 마음 챙김하는 태도로 의도적으로 주의를 기울여서 몰입해 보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후각이 상당히 우리의 기분과 영향이 크거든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차라든지 커피를 준비해 놓고 그 커피를 쳐다보고 그 향기를 굉장히 주의 깊게 맡고 커피가 입안으로 들어가고 입안을 채우고 목으로 넘어가는 그런 신체 감각에 주의를 기울여 보기도 하고요. 저에게 긍정적인 감각을 불러일으켜 줄 수 있는 대상을 하나 정해서 집중을 해보기도 해요. 꽃이나 나무를 선택해서 아주 유심히 들여다보고 향기도 맡고 후각적인 자극에 이제 온전히 주의를 기울여 보기도 하고, 이제 날씨가 좋을 때는 바람의 촉감에 <laughs> 주의를 기울이면서 밖에서 가만히 앉아 있기도 하고요. 만약에 산책을 한다 그러면 산책하면서 이런저런 생각을 하는 게 아니고 의도적으로 걸을 때 느껴지는 다리의 감각, 발바닥의 감각, 불어오는 바람, 들려오는 새소리, 나뭇잎 소리, 향기 이런 거에 집중하면서 걸어봅니다. 그렇게 작은 시간을 쉬어도 좋은 감각에 온전히 주의를 기울이고 몰입하는 게 굉장히 효과적이에요. 가장 사실 휴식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수면이에요. <laughs> 제가 어떤 경우까지 봤냐면 한 3, 4년간 굉장히 우울하고 무기력하고 이제 부정적인 상념이나 불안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던 학생이 있었는데 우울증 약물 치료도 해보고 여러 가지 상담도 해봤는데 잠을 굉장히 규칙적으로 잘 자고 나서 다른 사람이 된 것처럼 <laughs> 바뀐 경우도 많이 봤어요. 수면을 규칙적으로 조절하는 데 제일 중요한 것은 아침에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서 밝은 빛을 보는 겁니다. 오전에 활력 수준도 높아지고요. 기분이나 각성도, 집중력도 좋아지고요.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이 아침에 강한 빛을 보면 그로부터 한 14시간이나 15시간 후에 밤에 우리가 충분히 어두운 환경에 있을 때 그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호르몬 분비가 많이 일어나서 우리가 잠들 때 쉽게 잠들 수 있어요. 이 잠들기 어려우신 분들이 많이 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냥 무작정 일찍 누워보는 거예요. <laughs> 물론 이제 물리적으로 일찍 눕는 것도 중요한데 그보다 일찍 좀 더 편안하게 자려면 가장 중요한 건 아침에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서 강한 빛을 보는 것. 그 다음에 저녁이 되면 빛을 충분히 어둡게 해서 눈에 들어가는 빛의 양을 줄이는 것. 그 다음에 자기 전에 충분히 이완하는 것. 이 세 가지만 지켜도 잠이 굉장히 규칙적이고 깊어질 수 있습니다.
맞아요. 많은 분들이 휴식에 대해서 조건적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어요. 할 일을 다 끝내야 비로소 쉴 자격이 있다. 오늘은 제대로 해낸 게 없으니까 일을 끝마치기 전까지는 자거나 쉬면 안 된다. 등등의 휴식의 어떤 조건을 자꾸 다는 거죠. 쉴 때 불안함이나 죄책감이 떠오르는 분들은 잘 쉬는 경험이 없는 게 첫 번째 이유고요. 두 번째로는 쉬지 않고 일하는 게 나의 몸과 마음에 안전하다라고 우리 뇌와 신경계가 학습이 된 경우예요. 그래서 아, 나는 조금 쉬는 게 익숙하지가 않구나. 그동안 열심히 일만 하느라고 편안하게 쉬는 경험이 참 부족하구나. 내가 쉬면은 내 삶에서 뭔가 좀 안 좋은 일이 있을 것 같다. 위협적이고 좀 쉬는 건 무책임한 것이라는 생각을 하는구나 정도로 그냥 이 패턴을 인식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다시 학습을 시켜줄 필요가 있습니다. 쉬어도 괜찮다. 쉬는 것이 안전하고 나의 건강에 더 좋다라는 것을 우리 뇌와 신경계에 다시 학습을 시켜줄 필요가 있고, 그러려면 5분, 10분이라도 온전히 휴식에 몰입을 함으로써 그 경험을 늘려감으로써 그 학습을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꼭 알아두셨으면 하는 게요. 쉬는 것이 일하는 것과 좀 배타적인 거라고 생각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두 개 중에 하나를 왠지 선택해야 될 것 같고, 쉬면은 일하는 걸 내가 놓치거나 뭔가 기회를 <laughs> 상실하거나 나의 성과를 좀 포기하는 것처럼 느끼시는 분들이 많아서 마음 놓고 쉬지 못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잘 쉬고 때때로 잘 회복을 해야 그 충전된 에너지나 그 편안한 회복의 느낌이 내가 일을 할 때 필연적으로 맞닥뜨릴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좌절감이나 어려움, 갈등, 권태로 인해서 나타나는 의욕 저하 이런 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가장 큰 에너지원이라는 걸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잘 쉬어야 여러분이 하고 싶은 일들을 더 오랫동안 더 꾸준히 의욕을 잃지 않고 해나가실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